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Search the world wide over, but it's so hard to find.
아우, 시즌 때가 그냥 엄청 깨끗해졌다.
네.
세차됐다 다시. 렌트카를 세차한 건 처음이네요. <laughs> 주행, 주행 테스트를 찍다 보니까 너무 먼지가 막 앉아서 이건 예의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한번 세차 한번 해봤습니다.
너무 더러워.
생각보다 지상고가 낮아갖고 아까도 주행을 하다가 요만한 그 풀인데 김피디가 이렇게 툭툭 걸리는 소리가 뭐 마치 부딪히는 것처럼 느꼈나 봐요. 그죠? 어, 그래갖고 <laughs> 풀덩어리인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저도 어, 별건 없었고. 자, 추가적으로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 어, 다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디자인이 생각보다는 커 보여요. 생각보다는. 근데 실제적으로 가서 앉아보거나 타면은 더 크다는 거. 후진, 후진 등은 여기에 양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좀 세차를 하니까 깨끗하네요. 자, 그리고 견인에 대한 거 연결하는 거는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이걸 탈거해서 여기다 끼는 건데, 여기 페인트 날린 거 한번 보세요. 음, 이런 것까지 저희는 꼼꼼히 보는 그런 방송이 되겠습니다. 톡 끼면 돼요. 아주 연질이에요. 범퍼가 물렁물렁하고, 여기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만약에 연결이 안 됐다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네요. 이제 좀 깨끗해지니까 또 낫죠? 어, 아까 너무 지저분했어요. 막 새똥도 앉아있고 그래갖고 저희가 방송으로 보여드리기가 좀 뭐할 정도였어요. 이런 데는 나중에 이제 유저분들께서 이 차량을 선택하시면은 여기 이제 커버 같은 거 하나 다루셔야 될 것 같아요. 렌트카다 보니까 좀 지저분한 것도 맞고, 또 여기도 이제 그 보호 커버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건 큰 의미는 없지만 원가 절감에 대한 그런 부분도 없잖아 느끼게 되네요. 사이드 스텝 느낌으로 이렇게 또 모양이 또 되어 있어요. 크롬이 이렇게 스마일 모양으로 쫙 라인이 가여 있는데 깔끔한 이미지를 만들어 주는데 어떤 완성되는 그런, 어, 마감의 그런 부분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김피디님이 카메라 쭉 뒤를 빼서 보면은 또 그 애스턴 마틴이야, 애스턴 마틴. 자, 이렇게 한번 가볍게 한번 살펴봤고요. 주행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어, 저희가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타볼게요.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All the secrets I keep.
여기 이런 게 있었네요. 공기청정기 있네. 공기청정 모드 종료되었다, 실행되었다 나오죠? 휘발유기 때문에 정숙한 거는 맞아요. 이게 시동이 걸린 건지 꺼진 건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요. 주행 질감은 일단은 노멀하다는 것만 확실히 안고 갈게요. 드라이브 모드가 따로 있네요. 그리고 그 드라이브 모드가 이렇게 지금 계기판에 custom, 스포츠, comfort, eco, smart가 있습니다. 일단은 컴포트로 놔두고 주행 모드가 따로 있었네요. 핸들은 여기 살짝 D컷 느낌 나려고 노력을 한 그런 흔적이 좀 보여요.
아,
오늘 진짜 덥죠?
네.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지금 이 온도계가 잘못된 것 같아요. 분명히 저희 체감 온도는 오늘 삼십 몇 도거든요? 근데 아까 아침부터 계속 이십오 도를 찍고 있거든요?
어,
잘못됐어. 어, 잘못됐어요. 확실해요, 이건. 핸들링은 진짜 요즘 국산차들의 핸들링은 정말 많이 진보됐다고 느껴지고, 과거에 느꼈던 그 핸들링의 어떤 그런 느낌, 뭐 하체랑 따로 노는 느낌, 그런 것 때문에 부정적인 요인들이 많이 있으셔서 현대 기아차를 싫어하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그것이 많은 진보의 결과에 어, 좋은 결과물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서는 한번 경험을 해봤으면 하는 바람도 제가 좋은 칭찬을 또 안고 갈게요. 오토 홀드 어, 작동이 들어갔고요. 지금 어, 뒤에 구형 소나타 택시가 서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구형 모델이 좋은 건 왜일까요? 어, 근데 스타일은 사실 젊은 감성 맞습니다. 하지만 약간 너무 너무 많이 바꿔버리니까 적응 안 돼서 그런 거겠죠. 적응 탓일 겁니다. 이게 새 차다 보니까 아직까지 주위에 계신 분들이 가끔씩 쳐다봐 주세요.
음.
어, 신차 효과라고 해, 해야겠죠? 그죠? 신차 효과가 그리 오래 가진 않습니다. 국산차의 경우는 길어야 한 육 개월 정도 되는데, 소나타는 지금 아직 그 정도까지는 되지 않았으니까 아직 신차 효과, 마치 수입차에 대한 어떤 주목받는 느낌으로 한 삼 개월간은 시선을 끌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여기 핸드폰 충전하면 여기 충전 표시가 나와요.
음. 어, 그렇군요. 충전을 하면 충전 표시하는구나.
응.
김피디 걸로 바꿔봐요. 제 거 이게 참 좋은 게 그냥 올려만 놓으면 되는 거니까 충전이 가득 되네.
오, 또 된다.
와, 그죠? 여기다 저 여기다 꽂을게요. 어, 손잡이 안 빠져요.
안 빠져요?
빠질 일이.
어, 공기청정 모드가 종료되었대요.
그래요? 어, 다시, 다시 눌러보죠 뭐.
깨끗한가? 실행되었습니다.
이게 별도로 그럼 필터가 따로 있다는 건가? 요거는 제가 이제 뜯어보질 않았으니까 모르겠는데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음, 보통 국도는 속도를 올리면 안 되기 때문에 육십인지 칠십인지 정확히 알려주고, 사실 그렇습니다. 저는 굳이 에이치유디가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음, 굳이.
그죠? 어. 그 자꾸 고장나는 벤츠 에이치유디가 난 것 같아요. 그거 제가 이제 영상으로 몇 번 자료 영상 한번 올려드리긴 했는데 옛날 방송 나갔었잖아요. 그게 뭡니까 그게? 없는 게 나아요. 없는 게. 고장 안 나신 분들은 운이 좋은 거예요 사실은. 사각지대 없다. 지금 끼어드는데 진짜 사각지대 없다.
어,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끼어들게 하거든요 지금. 아, 이래야 돼. 백미러가 이래야 돼요. 여기 돌리는 거 여기에 크리스탈 느낌으로 약간 그 가공이 들어갔어요.
어.
잠시 후에 제가 그 일정한 그 속도를 살짝 낼 수 있는 도로 제한 속도가 이제 백 킬로미터 되는 데서 스포츠 모드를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 어, 있더라고요 여기 모드가.
뭐 스포츠 모드 있어요? 어,
요거 요 느낌, 여기에 벤츠, 그죠? 벤츠에 요거 스틱, 조이스틱 느낌 나요. 그거를 이렇게 거꾸로 돌려놓은 거야 이거 지금.
어. 아, 역발상이네.
음, 발상은 아니죠. 역이용이죠. 역이용. 자, 뭐 요즘 현대 기아가 많이 그 디자인 쪽으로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부탁인데요. 어, 이 방송 혹시 현대자동차 관계자분들께서 보고 계신다면은 너무 파격적인 디자인은 좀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 소비자가 사실 적응을 못하는 것도 있거든요. 적응을 하라고 그렇다기보다는 모터쇼에서 획기적인 디자인 보여주시고 점차적으로 옛날처럼 하셨으면 하는 바람도 <laughs> 가져봅니다. 어, 너무 파격적으로 가버리니까 사실 제 주위의 지인들도 조금 돈 있으신 분들 계세요.
둥글둥글하게.
그 지 팔, 지구공이죠. 그 가격대로 다른 차를 알아보려고 있었어요. 신형 에쿠스 신형 나오면 산다, 이 구십의 신형 나오면 산다라고 했는데 지구공 나오고 나서 완전히 지금 수입차로 가셨어요. 진짜로 S클래스로 가셨다니까요. 그 정도로 그 너무 파격적인 디자인에 적응을 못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실제 수요 고객들 좀 생각을 하셔서 대중적인 디자인으로 다시 한번 접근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너무 공상과학 미래 영화 보지 마시고요. 어, 지금은 이천십구 년이고요. 이천삼십 년까지는 가지 말자고요. 어, 자, 답답하네요. 제가 모드를 바꿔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꿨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꾼다고 해서 뭐 레드빛으로 바뀌거나 그러진 않고요.
저도요.
어, 달려볼게요. 조금. 알피엠만 올라갑니다. 소리만 커지고요. 아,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절대 아니에요.
전,
알피엠만 올라가고요. 되게 잘 나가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전 모르겠어요.
어, 모르겠습니다. 아, 스포츠 모드로 놓고 제가 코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을 잡으세요 라고 경고까지 뜨고요. 소나타는 달리는 차는 아니다 라는 거 정확히 안고 가겠습니다. 코너링 좋고요. 코너링 진짜 좋다.
어,
코너링 진짜 좋고 알피엠만 올라가서 소리만 커집니다. 이거는 기분 좋으라고 실내에서 나는 소리인 것 같아요. 음, 밖에서 들리지 않는.
밖에서 안 들려.
예, 일단 현재 스포츠 모드고요. 스포츠 모드답게 치고 나가는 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노멀한 소나타.
아, 또 꺼졌어.
어, 또 꺼졌어요? 공기청정기 꺼졌어요?
몇 분마다 이게 되나?
그러네요, 그러네. 자, 의미 없습니다. 컴퓨터에서 내려갔다가 에코 모드로 가겠습니다. 아, 스마트로 한번 써볼까요, 저희? 능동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똑똑하게 달리고 싶으면 달리고 연비 주행하고 싶으면 연비하는 거.
음,
기아 현대 똑같은 스펙입니다. 그 모드는. 자, 이제, 어, 스마트 모드인데 그냥 노멀합니다. 에코 모드 한번 놔볼까요?
네.
어, 에코 놓고 한번 다녀볼게요. 일단 백밀러의 화각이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백밀러는 큰 건 아니거든요.
작은데?
어, 작은데 화각 자체를 큰 거울을 잘 붙여놨어요. 저는 그 점 하나는, 어, 좀 이렇게 많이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자, 지금도 보면요, 어, 백이십 킬로미터까지는 저, 정말 실키 드라이빙이야. 정말 편안한데 백삼십 킬로미터부터는 엉덩이 쪽이 불안해요. 그 요인은 정말 맞고요.
어,
브레이킹 조금 개입을 해보면은, 어, 저는 브레이크 부족하지 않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 조금 달려버리면 브레이크는 정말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자, 현재 스포츠 모드고 큰 이 바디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에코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됐죠?
네.
응. 자, 가볼게요.
네.
냉정하게 승차감 분석해 주셔야 됩니다.
앞에보다 편한데요?
그죠? 그럴 거예요. 정말 앞에보다 편한 차는 맞아요. 승차감이 되게 소프트하죠.
네. 솔직히 앞좌석은
예.
민족의 횃불 유관순
불편했는데 여기 너무 편한데.
그죠, 그죠.
열사의 혼이 숨쉬는 천안시입니다.
그러니까 그 서스펜션 자체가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 뒤에 그 에어컨 바람 잘 나옵니까?
네, 나와요.
어, 본의 아니게 이 차를 가지고 제가 오늘, 오늘 하루 종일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이 소나타의 감성이 참 한국적인 것 같아요. 그 감성이 이제 한국적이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되겠고, 얼마 전에 촬영 때문에 중국까지 갔다 왔지만 그 차마다 그 나라에서 생산하는 고유의 어떤 냄새랑, 그 냄새라는 건 이제 감성적인 냄새가 있거든요. 근데 소나타야말로 정말 국내 느낌이 나는 거죠. 맞는 것 같아요. 한국적인 느낌이, 냄새가 물씬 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한국적인 냄새가 물씬 나는 소나타, 역시 대표하는 그런 소나타는 맞는 것 같습니다. 아반떼보다는 더 그런 느낌이 나서요. 아, 오토 홀드 풀릴 때 제가 방금 이걸 출발하기 전에 물세차를 했잖아요.
삑.
그것 때문에 그런지 살짝 삑 소리가 나네요. 아, multi-link 뒤에 궁금해요, 사실은.
너무 편해요.
그렇죠, 그죠, 그죠. 예.
앞좌석은 바닥이 조금 느껴졌으면 뒷좌석은 그냥 붕 떠 있는 느낌?
예. 어, 그죠? 맞아요. 예. 뒷좌석 위주로 세팅이 됐어요, 이번에. 어, 확실합니다.
원래 이래요?
원래는 그렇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 많이 싫어하실 거예요. 택시용으로 딱입니다, 진짜. 택시용으로 만약에 나오면은, 어, 영업용으로 나오면은 그 부분은 딱 정말 매칭이 딱 될 거예요, 정말.
아, 영업용으로
제가 보장합니다. 그래서 디엔팔을 출시를 하면서 많은 얘기가 나왔어요. 택시용으로 엄청나게 풀릴 것이다. 근데 택시용으로 만들지 않는다, 현대차에서 얘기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곧 나옵니다.
나온다.
어, 곧 나옵니다. 택시용은 좀 다르다 라고 하면서 나올 겁니다. 진짜 편하죠, 뒤에.
네. 너무 편해.
그러니까 이게 그, 그렇다니까요. 아, 이 클래스보다 훨씬 편하지 않아요, 진짜?
편해요.
그거보다 편할 거예요. 걔도 multi-link인데 좀 하드한 multi-link예요. 조금 부품이 튼튼해요, 더.
그거는, 응, 응.
예. 근데 얘는 좀 물렁하다니까요, 부품 자체가.
네, 물렁물렁.
음. 진짜 그거는 우리가 어, 그걸 이해해 줘야 돼요. 그래서 한국 사람한테는 요 정서, 요 감성이 딱 맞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차량을 반납할 시기가 됐네요. 반납하러 지정 주차장으로 예의 바르게 왔습니다. 세차까지 했고요. 정말 깨끗하게 한 것 같습니다. 주차 자리가 없네요.
없네요.
아까 그 자리가. 그래서 다른 데를 살펴보니까 다른 데도 없네요.
저는 이 버튼식 변속 이게 방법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음,
편안한데요? 자, 그래서 김피디님 뒤에 승차감 점수를 준다면 얼마 정도 주시겠습니까?
네. 어, 칠십 점이요.
<laughs> 칠십 점 왜요?
생각해보니까 팔걸이도 없고, 앞에 수납 공간도 없고, 네.
네. 아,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그런 옵션들?
음. 주행을 쭉 한번 해봤고요. 생각보단 만족스러운 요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조금 비싸게 책정이 됐다는 게 그 점이 좀 아쉬운 거는 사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좋은 경험 했고요. 소나타를 꼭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동급 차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디자인급 성능은요, 그냥 노멀하다는 것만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찾고자 했던 건요, 디자인 그 특징적인 부분과 실용적인 부분에서 성능 더하기 해갖고 한번 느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주는 총 어떤 여러 가지 평가로 봤을 때는 어 전체적으로 그냥 노멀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점수로 드린다면 한 육십오 점 음, 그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점?
자, 점수 의미가 없죠. 자, 어쨌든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어, 소나타 한번 dn8 만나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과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납 완료하고 어, 잠시 후에 그 주행 거리에 따른 요금이 결제된다고 왔어요. 아, 그러네요. 그린카 사용 잘했습니다. 생각보다 인상 깊고 괜찮은 차였어요. 깨끗하죠? 제가 세차했어요. 어. 이거는 솔직히 단차인 줄 알았더니 저기네요. 그 몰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잘 봤고요. 다음 영상 또 이어집니다.
Listen to my true story, let me tell it, homie. This is how it pop off around my territory.